멋지죠? 뭔가.
어.
교환님까지 껴있으면 엄청 엄청난 일인 것 같은데.
노벨.
평화상인데.
이번 주 up 확인할게요. 뭔가요?
음.
제가 선택한 up은 스웨덴의 열여섯 살 소녀 그레타 툰베리입니다. 네.
네.
이 소녀가 최근 유럽 의회에서 되게 인상 깊은 연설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거든요.
음.
의원들이 막 박수를 쳤는데 어떤 영상이었는지 한번 보시고 할까요?
음.
네.
Loss of insects and wildlife, the acidification of our oceans. These are all disastrous trends being accelerated by a way of life that we, here in our financially fortunate part of the world, see as our right to simply carry on.
어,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
우리가 다 알고 있어. 우리 세계가 좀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사람들이 막 일어나서 박수를
상태가 안 좋아요.
음.
쳤잖아요. 저도 같이 이렇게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싶었어요.
음.
굉장히 뭉클한
아,
네, 맞아요.
순간이었던 것
찡하네요, 진짜.
어.
같아요. 맞아요. 진정성 있게 이야기하는 모습 보니까 평범한 소녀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
음.
삼월 십오일에 세계 백이십여 국에서 약 백오십만 명의 청소년들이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등교 거부를 했습니다.
음. 아.
그래서 기후 파업을 일으켰는데요.
네.
바로 툰베리가 이 운동의 시발점이 됐습니다.
아, 어떤 기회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?
이게 실제로 팔월에 스웨덴의 유례없는 폭염으로 해서 만년설이 이제 녹아서 아, 더 이상 환경 문제를 두고 보지 못하겠다 하고 나섰다고 하는데요.
음.
음.
금요일마다 학교 대신에 국회 앞에서 기후변화를 위한 학교 파업이라는 피켓을 들고 일 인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.
와. 대단.
어른들의 이렇게 마음을 움직이다 보니까 아까 왜 노벨 평화상 그 있었잖아요.
네네.
노벨 평화상 후보에까지 올랐습니다. 음. 그리고 교황에게 초청을 받았어요. 그래서 지난달에 가서 만났더니 이제 교황이 계속 그렇게 밀고 가라라고 하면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줬다고 합니다.
어.
음.
저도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아서 이 소녀에 대해서 좀 들은 바가 있고 알고 있는데요.
음.
아까 연설 같은 것들에서 보면은 지도력을 음.
네.
발휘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십삼 일부터 오 년에 한 번씩 유럽 의회 선거가 있거든요.
음.
여기서 이 환경정책, 기후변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로 떠올랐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우파 정당 같은 경우에는 툰베리를 <laughs> 공격하고 나섰습니다. 비난하는데요. 왜냐하면 환경 문제를 제기하니까 그 정도로 영향력이 크다는 얘기죠.
오히려.
와.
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십 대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를 이번 주 up으로 살펴봤습니다.